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차량이고요. 작업 내용 여러 개 있는데 처음으로 한 게 이제 앞에 운전석이랑 조수석만 리무진 시트로 시공을 한 거예요. 전체를 다 하신다 그러면 뭐 색깔을 다른 걸로 선택하셔도 되는데, 뭐 일부분만 운전석만 하든가 1열만 하든가 한 열만 하든가 이런 식으로 리무진 시트 작업을 할 때는 순정색이랑 똑같은 게 이질감이 없고 보기에도 좋아요. 리무진 시트는 보통 왜 하냐면 이제 장거리 가거나 운전석 제일 앉을 일이 많은데 이제 푹신푹신 소파 같아가지고 오래 앉아 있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게, 그러면 열선이랑 통풍은 어떻게 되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순정 기능 그대로 다 똑같이 살려드려요. 여기 가죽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 있죠. 요로 해서 이제 바람이 그대로 나오는 거고요. 열선도 작동을 시키면 똑같이 열선 올라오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서 이제 이 뒷부분 시트 작업을 한 게, 이게 9인승 차량인데 2열에다가 이제 라운지 7인승 순정 2열 시트를 이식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작업하면 보통 이제 3열은 떼셔야 이 2열 시트가 다 눕혀질 수 있고 충분히 넓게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3열은 웬만하면 떼시고 이제 7인승으로 이렇게 구조 변경을 하면 순정 7인승이랑 똑같아지는 내부 구조가 됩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면 이제 7인승 시트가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전동으로 언더 서포터 2단으로 다 움직이고 등판도 엉덩이 다 전동으로 움직여요. 그러면서 legroom 공간도 원래 라운지 9인승 2열보다 넓기 때문에 장거리 갈 때나 그렇게 이렇게 가면 이게 정말 엄청 편하고, 이 상태에서도 등받이는 더 눕혀질 수 있어요. 솔직히 제가 한번 해본 적은 있는데 이 상태로도 차에서 하루 정도는 잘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요 작업을 하시면 이제 레일 위치랑 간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바닥에 마감 처리 작업은 꼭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좀 더 고급된 거를 원하셔서 바닥은 요트 바닥으로 마감을 했고요. 요트 바닥을 하면서 이제 앞쪽은 운전석이랑 조수석 밑에는 굴곡이 있어서 요트 바닥으로 마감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1열은 엠보 바닥, 뒤쪽은 맨 뒤에까지 해서 다 요트 바닥으로 마감 처리를 한 겁니다. 이 작업은 요 시트를 이제 모비스에서 주문해서 저한테까지 오는데 한 달 정도 소요 시간이 걸려요. 물건 재고로 쌓아놓고 바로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문 생산 방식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요. 그러니까 한 달 전에 필수로 예약을 해 주시고 작업은 차 이틀 정도 주시면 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